왔습니다. 오늘 또 팬사인회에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셨던 분들, 근데 아쉽게 이제 또 오지 못하셨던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또 감사 인사 겸 또 위로의 말씀을 드리는 겸 그래서 지금 잠깐 켰어요. 여기는 홍대였고, 홍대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홍대 와서 또 이렇게 대면 팬사인회 하는 것도 고디바 이후로는 또 처음이니까 되게 간만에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집에 가기 전에 그냥 짧게나마 인사를 드리려고 켰어요. 잘 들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잘 들리는지, 잘 보이는지, 잘 보이겠죠? 필터? 필터? 필터, 아, 이게 되네? 한글을 배우는 것은 어렵지만 나는 그것을 배우고 있다. Good job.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챙기면서 다닐게요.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필터가 너무 좀 그런가? 재밌네. 야, 이런 게 필터가 또 있었구나. 아이, 뭐야 이거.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필터 빼라고? 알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그냥 no filter please? 필터 한 번만 해볼게요. 저도 처음이라가지고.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이거 마음에 드는데? 자동차 천장에 별 깔린 것 같잖아요. 그죠? 요거 괜찮다. 이게 좀 괜찮네요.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아무튼 오늘이 토요일. 토요일 지금 5시가 지나고 있고, 이제 또 슬슬 밥 먹을 시간이네요. 그죠? 저는 오늘 여러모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How's your day? I had a good time with my fans at Hongdae to having 팬 사인회. 필터가 이런 거구나. 쑥떡 드신다고요? 맛있게 드세요. Where are you going to? Nowhere. It just after my schedule. Go home. 아, 망고링 맛있어요. Hello from Indonesia. 고기 먹다가 이게 각도 잡기가 어렵네. 그러니까 늘 라이브 방송이나 셀카 이렇게 찍을 때는 각도 잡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게 지금 괜찮게 나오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자, 여러분 오늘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갑니다. Bye. 아, 저는 운전 안 해요. 끌게요.